오늘 어제 예보와 달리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오늘은 단체 봉사 활동을 제설 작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사실 이렇게 보는 건 너무 예쁜데 바닥은 너무 눈이 많아서 오늘 열심히 우리 봉사활동 해주신 조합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눈이 물이 먹어서 <laughs> 엄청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다들 열심히 기운내서 오늘 제설 작업 완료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오!
머리 눈 한 개 맞았나?
오늘 제2차 단체 봉사활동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오늘은 제설 작업을 주로 하였는데요. 눈이 너무 예쁘게 와서 사실 보는 건 너무 예쁜데 저희 노동력은 열심히 눈을 치우는 일로 대신했습니다. 그 다음에 약간 동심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짬을 내서 이렇게 눈사람도 좀 만들어 보고 하긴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단체 봉사활동으로 애써주신 우리 조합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